안녕하세요. 오늘은 7일차. 오늘은 프라하성을 가볼 겁니다. <laughs>
잠깐만 기다리세요.
오늘 호텔 조식이 매우 괜찮았어요. 그지? 잘 먹고?
최고 만족.
최고 만족했어? 오늘은 프라하 쪽을 제대로 돌아볼 거랍니다.
날씨도 찍어줬다.
기념품도 좀, 맞아. 오늘 날씨가 진짜 최고 최고 좋은 것 같아요.
막 파고든다. 아, 최고 좋아.
<clears throat> 춥긴 한데 사진은 잘 나올 날씨야.
근데 나름 막
그치? 밝아요.
그러니까 그중 났네.
네.
둘째 날하고.
맞아요. 햇빛 난 게 진짜. <laughs> 안녕하세요.
이쁜 사람은 더 이쁘게 나온다.
<laughs> 아, 날씨 너무 좋다. 진짜 날씨 좋다. 밝아요, 밝아. 진짜 계속 비 오다가 처음으로 비가 안 오는 날씨입니다. 와, 저기 성 보이시나요? 하늘이 너무 맑죠, 오늘?
위도가 높다고 더 춥느냐 그건 아니고 거의 기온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상큼하네.
그지, 오늘 상쾌하네.
지역은 다르죠. 우리는 그 대륙성 기후 칼칼하게 해가 뜨고 건조하게 춥으면 여기는 겨울이 우울해요.
아침이라. 아, 저 크리스마스 트리도 준비하러 저기 나무 싣고 가는 거 봐, 엄마.
상당히 네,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도 해가 떴잖아요.
Hi. <laughs>
해가 떴는데 보시면 여기서
야, 저기 큰 행사구나.
근데 트리가 완전 저 나무가 되게 올곧다, 그지? 어? 올고다, 이렇게.
말씀을 좀 해주세요.
우리나라처럼 가짜 나무는 하나도 없어. 다 진짜 나무로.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 3일 전에는 그 하나투어 선생님 한 분 손님 도와줬고 그 전날 인터파크 저희하고 선생님들 백팩에 있으면 중요한 물건이 있으시면 안 되고 생각하시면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했던 유럽의 성은 자신의 영지를 바라볼 수 있는 언덕에다가 유럽의 성은 유럽의 성이라고만 생각하시고 그래서 우리 선생님 아까 제가 성 유럽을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 독일의 지명을 보면 그 지명이 예전에 어떤 형태가 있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되게 거뭇거뭇하다. 어? 어젠 그냥 이뻤는데, 그지? 거뭇거뭇해. 프라하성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금은 대통령궁으로 사용되고 있네요.
우리 평지에 있는 성치 마을을 독일어로는 부르크라고 하거든요.
와, 여기 조깅을 하고 있어. 이런 데서 운동하면 얼마나 운동이 잘 될까요? 아, 시간이 되면 저런 것도 한번 껴보고 싶긴 한데. 패키지로 오시면 수신기 가지고 가이드님이 계속 설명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멀리, 저기 멀리 계셔도 다 들립니다.
제일 중요한 게 공성전을 갔다 할 때
우물이라고 해요. 보이시나요?
동굴에 살짝 세우고 아무나
말 안 하면 진짜 세 장인 줄 알았어.
오!
아, <laughs>
보여요, 안 보여요? 들어오세요.
1.6m. 그런가?
17m짜리 우물이래.
아, 그러면 이제
와, 여기는 항상 이렇게 누가 이렇게 떠받치고 있는, 그지? 모양이 되게 많아. 항상 뭘 떠받치고 있어.
이렇게?
좀 불쌍해. 맨날 껴있는 것 같아서. <laughs>
힘들어 보여.
왼쪽에 헤라클레스고요. 오른쪽에 지금 칼 들고 있는 분 사람이 옥류를 있어요.
와,
보헤미아
여기 몽둥이 들고 있는 게 헤라클레스.
으시으시하게. 그래서 요 마리아 테레지아 근데 이게 성
와, 멋있다. 여기 문. 성의 정문.
위에 봐봐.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였다. 저기 가운데 보면은 왕관이 있다. 그지?
끝에.
가운데 왕관이 있어 여기. 그지? 프라하성 정문으로 나가볼게요. 와, 여기 되게 넓다. 와, 어머 저기 봐. 와, 햇빛 뜨니까 너무 예쁘다. 와, 헤라클레스 봐. 너무 무섭다. 어머, 서봐요. 와, 여기 정문입니다. 아, 저기 햇빛 쬐서 그렇긴 한데, 저 너무 멋있어. 다 보여. 와, 오늘 날씨 좋아서 너무 좋다.
우리
카메라 안 나올 것 같아, 역광이라.
예? 카메라요? 예, 요즘 그 핸드폰 좋아져서 그 역광 이겨낼 수 있어요.
응.
사람이 안 나오지?
자, 우리 여기서 사진 찍고 그 다음에 여기서 10m만 가면 금방 계단입니다.
우와, 프라하 다 보입니다. 우와, 여기도 너무 멋있다. 엄마, 그 유명한 프라하에 온 소감은 어떠신가요? 내가 프라하에 올 줄이야.
너무 웅장해서 할 말을 잊었음.
<laughs> 멋있어, 그지? 우리는 어디에 살고 있었던 거야, 도대체? 이 이쁜 것도 못 보고 어떻게 살고 있었던 거야?
<laughs> 그러게 말이야.
진짜 말도 안 돼.
그래도 왔으니 다행이다.
정말 지금이라도, 그지? 프라하성에서 이제 시내로 내려가 볼게요. 저희는 프라하 이거 안에 들어가는 거 선택관광 신청을 안 해서 시내에서 돌아다녀 보려고요.
뭔가 이거 뭔가 돼.
오늘 에스프레소를 먹는 게 목표입니다.
프라하성에서 내려와서 프라하 시장인데 여기 아침 시장이 열리고 있대요. 돌멩이를 팔아? 보석 같은 거 같은데? 예쁘다 이런 거. Is it salt?
Salt 아니야?
어? Salt? 아, 이게다.
짤.
<laughs> 와, 이거 <clears throat> 저희 프라하성 안 들어가가지고 지금 도시 시내 구경하고 있는데 아침 시장이 열려. 저기 빵 파는 거 봐, 엄마.
빵 냄새.
와, 햄 이렇게 사가네. 이거 우리 못 사가잖아. 이거 걸려.
응.
치즈랑.
가공식품인데 못 사?
<clears throat> 안 될걸요? 이거 공항에 걸리잖아요. 그죠?
아, 그래요?
우와, 맛있겠다. Hi. <laughs>
이 케밥 같아.
너무 재밌다. 그래, 이런 데서 자유시간 가져야지.
아, 우리 하벨시장 가. 그래서 우리는 거기서 오지 말고 그 죽치고 있을까 그랬어.
아, 맞아, 맞아요.
저거 시내 투어할 때 또.
거기서 올드카 타는 거겠죠? 그죠?
야채빵 안 사? 그렇게 같은. 근데 순대가 그 저기 고기 같은 걸 양배추를 싸서.
와, 이런 거 괜찮겠다. 양배추찜 같아, 양배추찜? 오, 괜찮을 것 같아. 와, 여기 까르교 반대편. 어제 까르교 왔었을 때는 저쪽 반대편이었고, 오늘은 이쪽 반대편에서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저희 아침 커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젤라또도 팔고 마카롱도 팔고 커피 메뉴도 있고 샤베트도 있네. 도피오 아메리카노, 카페 마키아토, 플랫 화이트, 카푸치노, 카페 라떼 다 있네요. 네. 응? 저희는 아침 에스프레소랑 핫 와인 한 잔씩 마시고 이제 다른 이제 투어 일정 가보려고 합니다. 저는 프라하 선택을 안 했는데 프라하 선택하신 분들은 프라하 성 안에 들어가서 안에 있는 거 구경하고 트램을 타고 일로 내려오시는 예정이라고 해요. 근데 저희는 프라하 성 선택 관광 하지 않아서 프라하성에서 걸어서 내려와서 요 밑에 시내 같은 거 구경하고 지금 까르교 건너서 이제 그 프라하성 구경하신 분들 만나려고 지금 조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긴 어제 까를교 저쪽 반대편에서 왔었는데 오늘은 여기 반대편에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좋네요. 항상 이렇게 날씨 좋았으면 더 좋았을걸. 오늘은 7일차고 내일 저녁에 이제 비행기를 타게 됩니다. 여기 지금 프라하 골목으로 들어왔는데, 오! <laughs> 우리 엄마 또 감성적이셔.
이것도 이렇게.
<laughs>
한번 해봐 또.
아, 여기 사진 되게 또 뭐 잘 나올 것 같아, 엄마. 여기 이쁘다. 여기 뭐야? 여기 프라하 옆골목, 뒷골목인데 이렇게 그래피티가 다 되어 있는데 여기도 사진 찍으면 너무 잘 나와요. 찾아서 한번 와셔서 사진 찍어도 좋을 것 같아요. 색감이 있어서 너무 잘 나와요. 그리고 햇빛이 좀 이렇게 바로 여기서. 여기 원래 포토존인가 봐요. 다른 분들도 되게 많이 오네요. 사진 한번 꼭 와서 찍어보세요. 와, 저기 이제 프라하성이 보입니다. 여기 프라하성. 어제랑 또 다른 모습이죠. 저녁에서 보는 거랑 낮에 보는 거랑 또 느낌이 다릅니다. 너무 멋있죠? 아, 여기 공연도 하고 햇빛이 너무 이쁘네요. 낮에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여기는 소매치기가 많다고 하니까 주의하시길 바래요. 저도 이거 스트랩, 고프로의 스트랩까지 따로 연결했어요. 팔목에는 이걸로 스트랩 차고 있고, 웬만하면 2중 3중으로. 아, 여기 동상. 아, 귀여워. 얘 봐, 주인인가 봐. 쫓아가는 거 봐. 여기는 목줄도 안 해. 입마개도 안 하고. 여기 동상 앞에서 만나기로 했어. 여기는 진짜 대형견이 많아. 그지? 여기다 있네. 가야 돼, 여기는. 대형견이 엄청 많아. 그지? 여기는 어제 왔던 광장이에요. 프라하 광장. 저기 성당 있고, 낮에 보는 모습도 조금 다르죠?
여기서 원래 old car 타고서 이렇게 여기 프라하 도심을 돌아보는 선택 관광이 있는데 저희는 그거 선택하지 않아서 여기 광장 주변에서 또 1시간 자유시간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못 산 기념품들 조금만 더 보고 여기서 사진도 찍고, 또 어제는 저녁에 돌아와가지고 또 다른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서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만약에 걷기 싫거나 여기 다 더 안 돌아보고 싶다 이러면 그냥 old car 선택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낮에 보는 이 모습도 또 달라서 좋네요. 20분에 40유로래. 20분에 40유로.
Ty vole, co s tím někdo, co s tím zase dělá? To ten Ježek blbej určitě.
20 minutes and 40 euro, right?
40 euro.
Look around it here.
Jo.
아, for one person.
Za komplet, za komplet.
아, member?
Komplet, komplet.
같이?
아, really? 아, 그러면은 여러 명이서 타면 10유로면 되겠네, 그지? 커플이래. 그냥 두 명이서 이거 내는 것 같아요, 아마.
Hezky stojíme,
몇 명이, 막 네다섯 명 이건 아니겠지, 그지?
그럼.
40유로면 얼마야? 4만 원, 5만 원이 넘어. 6만 원? 근데 old car보단 싸다는 거? Old car는 개인 40유로였어요. 개인 40유로인가 그랬어. 차라리 그거 안 타고 여기 와가지고 20분 동안 저거 마차 타는 것도 오히려 더 좋은 방법일 수도 있어요. 근데 하지만 40유로는 좀 비싸다는 거. 이것도 괜찮네. 이건 뭐야? 1 hour trip daily from 10 a.m. Audio included. 오디오 설명도 해주면서 300 체코머니로. 아, 근데 60분이 걸려. 우리 60분 걸리니까 못하지, 그지? 돌아오는데 60분 걸리네. <gasps> 엄청 크게 도네. 이거 봐봐. 엄청 크게 돌아. 이거 한 번 타면 60분이 걸린대. 아, 이거 타면 좋은데. 안타깝다.
그럼 웬만한 시내 다 도는 거야?
한 15,000원? 16,000원.
아, 30분밖에 없지.
Can I help you?
우리
We're
If I take
아니지.
leaving now.
it just 1 hour, come back.
It's 1 hour, 60 minutes. It does. It comes back here.
1 hour.
It's in English.
아.
It comes back here. And it's like from here, this way to the Jewish house, and up around the castle and back here.
야. 우와. 아, 우와. Castle 뒤에까지.
우리 45분이야.
Like around the castle.
But we don't have enough time.
Oh, got it. Next time then. Have a beautiful day.
Okay. <laughs> Correct. 아, 너무 안타깝다. 그지? 1시간 저거 도는 것도 괜찮다. 아까 그 자유시간 주지 말고 여기서 했었으면, 그지? 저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오시는 분 저거 타세요. 1시간에 저 프라하성 뒤에 있는 언덕까지. 와, 이거 좋아.
오, 몇 개야?
우와, 이거 너무 좋다.
수시로 있네.
그러니까 수시로 있어. 300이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17,000원, 18,000원 정도? 근데 1시간 영어 설명도 해주면서 투어하는 거래. 좋네. 자, 이제 여기 이제 기념품 가게 조금만 더 돌아볼게요. 어머, 일로 가볼래? 골목길로? 이쪽으로는 우리 안 와봤잖아, 어제. 여기 소품샵 들어왔는데 너무 이뻐요. 이거 봐. 크리스마스 여기 안에다 초 넣는 화분도 같고, 오, 이런 거 멋있다. 우와, 엄마 저 위에 잠바 봐라. 이거 너무 멋있다. <laughs>
용띠 사람 그거 하자면
아, 이거 저번에 해리포터 호그와트. 오! 신기하지?
엄마 소주잔.
아, 이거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뭐야? 와, 여기 사탕 가게가 있어요. 사탕 가게. 여기 사탕 하는 거 봐. 들어가 보고 싶어. 와, 사탕 만들고 있어. 엄마야, 일로 와봐. 자세히 봐봐라.
Oh my God.
자세히 보면은 이거 만드는 거야. 보면은 이렇게 이쁜 이런 무늬 내고 있어요. 어머, 이런 거 봐, 엄마. 와, 여기 슈 초콜릿도 팔아. 너무 예쁘다. 이게서 320? 5, 35, 17,000원? 18,000원? 이거 나도 만들 수 있겠다.
코를 이렇게 짧게 짧게.
시장 같아. 와, 여기가 하멜 시장이라고 합니다.
어제 왔었는데.
어제 왔었는데 여기는 없었잖아, 그치? 우와.
왜 이쁘게 장식했던 거기야?
그냥 시장이라는 것 뿐이지 뭐. 그냥 보기만 보고.
근데 왜 하벨 시장이 여기냐?
우와, 이런 거 너무 화려해 보인다.
이거 하나에 49 아니에요?
그러니까 100g, 100g, 이게 100g 담겨져
100g 써있네.
써있네,
있겠지.
100g 곱하기 해야 되겠네.
써있네. 아, 써있다, 써있다.
내가 봐서 요 밑에 뭐가 있을 것 같아.
아, 써있네, 여기 100g 써있네.
그러네. 100g 조그맣게 써져 있어. 하나당이 아니라.
모르는 사람은 그냥 구매하나 봐.
카드 대고 이제, 뭐지?
아, 이런 거 귀엽다.
이건 뭐야? 그냥
나 하멜시장 되게 큰 줄 알았더니 그렇게 크진 않네.
다음에
난 되게 엄청 큰.
우리 선생님들 다 보시나요?
<laughs> 여기 패키지 쇼핑 세 번째 면세랍니다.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쇼핑하는 곳에 또 왔습니다. 그래도 동남아나 이런 데는 그냥 막 쇼핑 억지로 가고 이러는데 여기는 되게 자연스럽게 하나씩 하나씩 오는데 볼만한 게 그래도 꽤 있습니다.
여기는 크리스탈, 그리고 뭐 여기 보석이라는 garnet? 이게 garnet이야?
가격 좋으세요.
이게 그래. Garnet.
요거는 72유로.
이런 거나 아니면 바이오틱스, 유산균이나 다리미 크림 이런 걸 많이 산다고 하네요.
되게 귀걸이나 펜던트 요런 게.
구경 한번 해볼게요.
동유럽에서 바다 심해에서 굳어서, 예,
와, 녹색 호박 반지? 이거 호박 반지.
저기 심해에서 굳어서 나오는 거예요.
특이하긴 하다, 그치?
그 옛날 강부자가 이렇게 드라마에서 끼고 나오는 거.
강부자.
예, 옛날에 저 같은 경우도.
이게 왠지.
우와. <laughs> 와우, 네. 와우.
한복 입어야 되지 않겠어? 이거 입고?
그지? 네, 지금은 프라하 구경 다 하고 점심 먹으러 갑니다. 점심은 무려 한식입니다.
한식.
드디어 중국식을 벗어나고 <laughs> 한식을 먹습니다. 된장찌개랑 제육볶음 나온다고 해요. 근데 가이드님이 맛있게 먹는 법은 뭐라 그랬죠, 엄마?
이게 너무 더 있어. 잊으라고.
원래 한국 맛은 잊으라고 합니다. 가서 맛있게 먹어볼게요. 이게 된장찌개입니다.
만보 넘었어요.
그래요?
김치, 오이무침, 미역초. 제가 해보겠습니다. <laughs> 짜잔, 이게 제육볶음입니다. 오늘 메인 제육볶음, 된장찌개 같은 된장국, and then
아, 여기다 된장을 끄는 거야? 쌀 냄새.
말아먹어?
쌀밥.
근데 밥은 좀 맛있는 것 같아. 맛있게 먹읍시다.
여기 물 2유로 주고 사 먹었습니다. 제가 오늘 해볼쭈. <laughs>
이건 맛있어. 한국에서 먹는 것 같아.
제육볶음.
다른 집도 남자분들은 밥 적을 것 같아. 음. 여기 많은 데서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네네.
쌀도 좋고.
근데 쌀을 한국에서 갖고 온 거야?
나쁘진 않아.
그게 맛있네.
여기서 농사.
이거 떠뜨리는 게 좀 특이하다. 밑에 코일이 있어.
아, 와, 상추 사셨어.
아,
와.
와.
상추가 2유로, 쌈장이 1유로래요. 한국인이 더해.
저기요.
물도 2유로 주고 샀거든요.
아, 진짜 물도 샀다는 거야?
쌈장이 어떻게 1유로야? 근데 구하기 힘드니까. 고추장이랑 이런 거 구하기 힘들 거야, 아마. 공깃밥은 2.5유로라고 합니다.
쌀을 세서 먹어야 되겠네. 응? 쌀을 세서 먹어야 돼.
이거 끌게요.
그렇지. 우리도 밥은 돈 다. 근데 나도 조금씩 먹거든.
짜지 않아서 좋다, 된장이, 그지?
나오면 이렇게 이렇게 먹잖아.
응.
나 빵이나 떡은 들어가면. 금방 그렇잖아.
좋네.
어, 좋네. 확실히 다르다.